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크봉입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또 아주 기가 막힌 제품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어떤 제품이냐? 바로 요겁니다. 자, 요게 뭐냐? 자세하게 열어드리겠습니다. 자, 이 제품입니다. 자, 요게 뭐냐? 여러분들 쭈꾸미낚시 잘 즐기고 계신가요? 쭈꾸미 낚시에서도 여러 가지 장비가 있어야 되고 또 좋은 에기가 있어야 되고 또 어두울 때는 축광이 잘 돼야 되고, 그쵸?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죠. 그렇지만 일단 에기의 축광은 좀 제가 생각할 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물속에 들어갔을 때 그래도 축광이 안 되는 혹은 약한 그런 에기보다 아무래도 축광이 되어 있는, 물속에서 빛나는 그런 에기들이 두 종류한테는 조금 더 이목을 끌겠죠. 네, 그래서 갖고 왔어요. 요것이 뭐냐? 자, 팩트피싱에서 나온 축광기입니다. 축광기. 네, 요거를 제가 왜 소개시켜 드리고 싶냐? 정말 간편합니다. 아주 간편해요. 일단 뭐 좋다고 하는 축광기들은 제가 거의 다 써본 것 같아요. 근데 한두 번 쓰고 사용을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요거 만든 이유도 그렇게 만드신 거래요. 왜냐면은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박스형 축광기 뭐 요런 거, 혹은 에기 태클 박스형 축광기 뭐 요런 거, 요런 거를 쓰면은 조금 불편하긴 해요. 왜냐면은 낚시 중에 에기를 넣었다 빼고 그런 번거로움이 있어요. 네. 그리고 그거를 이렇게 놓다 보면은 바닷물이 들어가서 축광기에 수분이 껴서 또 고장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비싼 돈을 주고 사도 1년 혹은 2년밖에 못 쓰더라고. 그 박스형 축광기는 생각보다 조금 번거로운 것 같아요, 축광을 하는 게. 그죠? 그 다음에 요 태클 박스형 축광기, 요거 같은 경우는 에기를 넣었다가 뺐다가 하는데, 요거를 넣었을 때 채비가 달린 상태로 넣을 수가 없잖아요. 에기를 떼서 넣어야 되는데 그럼 또다시 채비해야 되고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네. 이러한 단점을 보완해서 탄생한 게 바로 요 팩트피싱 블루빔 축광기입니다. 요게 왜 좋냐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아주 강력한 클립이 있어요. 요거를 여러분들 선상 낚시를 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고정봉이 있잖아요. 거기에 딱 찝어주시면 돼요. 찝어주시고 요게 또 자바라 타입이어 가지고 내가 원하는 각도대로 이렇게 해서 아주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잠깐 나와 봐봐. 그리고 굉장히 짱짱합니다, 고정형 클립이. 그리고 요 안에 스티로폼 처리가 되어 있어요. 스펀지 처리가. 그래서 절대 미끄러지지 않고 정말 굉장히 짱짱합니다. 네, 굉장히 짱짱하고요. 무엇보다도 이 자바라 타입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어디 걸어놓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이렇게 돌려서 사용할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무게가 정말 가볍습니다. 네, 무게가 아주 가벼워요. 264.2g이 나옵니다. 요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평상시에 들고 다니실 때 전혀 내 태클 박스에 이게 들어가 있다고 해서 전혀 무게가 올라가지 않아요. 네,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말씀드렸듯이 자바라 타입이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것도 같이 동봉되어서 와요. 보관 주머니. 여기에다 그냥 살짝 넣어주시면은 굉장히 조그만 부피로 들고 다닐 수가 있어요. 네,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크기입니다. 그리고 내가 사용하고 싶을 때 펴가지고 꽂아가지고 사용하는 겁니다. 굉장히 잘 만든 제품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걸 깜짝 놀랐습니다. 네, zoom in zoom out 기능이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헤드랜턴 낚시할 때 헤드랜턴 쓰실 때 zoom in zoom out 기능이 있잖아요. 이 줌 아웃이 가장 기본, 그냥 넓게 펴지는 거. zoom in을 때리면은 이게 좁아지면서 멀리 나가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일반적인 보조 배터리에다가 요 USB 형식이어서 요거를 그냥 꽂아만 주시고, 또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버튼 하나 누르면은 바로 불이 들어옵니다. 네, 굉장히 편리해요. 빠밤 빠밤. 근데 이게 제가 말씀드렸죠. zoom in zoom out 기능. 이렇게 넓게 퍼지는 빛이 있고 zoom in을 때리면은 zoom out, zoom in, zoom out, zoom in, zoom out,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곳 어디든 쏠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를 zoom in을 해가지고 그냥 바닷물에 쏘고 있으면은 굳이 내 에기를 들지 않고 나한테 에기를 다시 회수하지 않고 바닷물에 요렇게 딱 축광 빛이 쏘고 있어요. 그러면은 거기까지만 에기를 올려서 축광시키고 다시 썬바를 내려서 누르면 그대로 내려갑니다. 요게 zoom in zoom out 기능이 정말 요거는 대박 아이디어 상품 같아요. 네. 물론 배터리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배터리를 쓰셔야 돼요. 그렇지만 굉장히 오래 갑니다. 1000mAh 기준으로 무려 9시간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량이 조금 더 큰 배터리를 사용하신다면은 계속 9시간 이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요거를 아니 왜 새벽에만 쓸 거를 왜 사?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네. 해가 떠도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햇빛보다 이 블루 라이트, 이 축광이 훨씬 잘 되는 이 블루 라이트를 쏘고 있으면은 훨씬 더 에기 축광이 잘 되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달아놨어, 배에. 그리고 요거를 zoom in을 당겨서 바닷물로 쏘고 있어. 그러면은 에기를 바닷물에서 빼지 않고도 축광이 가능하고, 또 봐봐, 자바라 형식이니까 줌 아웃을 때린 다음에 요거를 내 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여러분들 태클 박스를 열고 거기에 있는 에기들을 계속 축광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에기 하나만 쏙 빼서 바로 갈고 던지고 얘 다시 돌려서 다시 zoom in 때려주고 바닷물에 쏴주고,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주 편리해요. 네. 그냥 이렇게 원터치 방식이어서 켰다 껐다. 굉장히 아이디어 상품 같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일단 팩트피싱에서 특허 출원을 했고, 네, 또 KC 인증 마크까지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태클박스 들고 다니실 때 태클박스 손잡이 있잖아요. 그 손잡이에 꽂아서 가져가셔도 될 것 같아요. 요거 아주 아주 물건입니다. 정말로 유용해요. 예. 그래서 제가 요거를 가지고 낚시를 갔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물론 장원을 했죠. 네, 장원했습니다. 장원했고요. 그리고 축광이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영상 보고 오시죠. 네, 이렇게 달아놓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줌 인을 하면은 이렇게 쫙, 어? 물로 그냥, 에? 쫙. 그러니까 에기를 들어 올릴 필요가 없어. 그리고 줌 아웃을 하면은 넓게 빛나죠. 제가 바로 얼마나 축광력을 딱 보여주는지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여러분들 팩트피싱 매드훅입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그냥 한 번만 싹 갖다 대 이렇게. 자, 난리 나죠? 네, 이런 축광을 바로바로 때릴 수 있습니다. 너무나 간편하게, 너무나 쉽게 박스에 안 넣고 그냥 이렇게 빵, 빵. 네. 그쵸. 축광 너무 잘 되죠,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비싸기만 하고 불편하고 또 쓰지도 않는 그런 축광기보다 여러분들 정말 실용성 있는 이런 축광기 하나 구매하셔서 남아있는 쭈꾸미 시즌 여러분들 장원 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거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올려놓을게요. 여러분들 고정 댓글 들어가셔서 한번 보시면은, 예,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거기 가서 한 번씩 보시고요. 왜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에 이런 박스형 축광기가 많이 올라오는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불편합니다. 축광기를 사용하고 싶은데 불편해요. 한두 번 쓰고 에휴 무슨 의미가 있냐, 안 써, 오케이, 당근 오케이, 중고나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요거 사용하시면은 여러분들 그럴 일 없이 꾸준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바닷물이 닿지 않기 때문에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아주 좋은 제품 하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요거를요, 제가 딱 두 분께 구독자 이벤트를 해가지고 두 분께 보내드릴 예정이에요. 아, 요거 아주 기가 막힌 제품 제가 두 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요, 이 영상 댓글에 나는 이 축광기가 꼭 필요하다, 아, 나 이거 갖고 싶다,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근데 제가 뭐 감히 어떤 분이 필요하고 어떤 분이 안 필요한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정말 공평하게 룰렛을 돌려서 딱 두 분께, 공평하게 룰렛을 돌려서 딱 두 분께 요 축광기를 여러분들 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물론 구독 인증이 되셔야 돼요, 당첨되신 분들은. 그리고 혹시라도 구독 안 하신 분 있으면 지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딱 두 분을 추첨해서 제가 요 축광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나는 이거를 갖고 싶은 이유를 적어주시면은 제가 공평하게 룰렛을 돌려서 여러분들 딱 두 분께 요거를 보내드릴 거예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재밌는 낚시하시고 즐거운 낚시하시고 만쿨하시고 항상 행복하십시오. 자, 지금까지 유코봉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때까지 안녕.
차례.